올해로 데뷔 사십오 주년을 맞은 가수 조영남 씨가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특별한 공연을 계획 중입니다. 공연 준비로 한창 바쁠 요즘 조영남 씨가 interview를 통해서 나훈아 씨에게 고마움을 전했다고 하는데요. 이유가 뭘까요? 안지선 기자가 전합니다.
제일 고마워해야 될 게 나훈아.
디너쇼의 황제로 떠오른 조영남이 나훈아에게 고마운 마음을 드러냈는데요. 어떤 사연인지 크리스마스 디너쇼를 앞둔 조영남의 자택으로 찾아가 봤습니다. 연예계에서 가장 비싼 집이라고 소문난 조영남의 집. 한강이 한눈에 보이는 그림 같은 조망은 물론 커다란 갤러리 그 자체였는데요. 그 가운데 피아노 연주에 한창인 조영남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스테디셀러로 명성이 자자한 조영남 디너쇼. 같은 레퍼토리라도 조영남만의 즉흥쇼가 더해져 늘 새롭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딜라일라와 화개장터 등 히트곡은 기본, 오랜 가곡까지 더해져 풍성한 공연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그 예술의 전당에서 그 concert 할 때 가곡의 밤을 너무 좋아하더라고. 크리스마스 때도 안 들어본 가곡을 할 거예요.
또 하나, 부모님과 함께 온 젊은이들까지 아우르는 무대가 될 예정으로 오인조 걸그룹 트렌디가 함께하는데요.
말만 들어도 기분 좋아. 친해지겠지. 그럼 여자친구가 평균 연령이 확 낮아지는 거지, 내 생각에.
디너쇼의 황제라는 찬사엔 엉뚱하게도 나훈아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제일 고마워해야 될 게 나훈아. 그 친구가 연말쇼를 안 하잖아, 몇 년 동안.
익살스러운 말투 뒤엔 오 년째 두문불출하고 있는 동료에 대한 걱정이 서려 있었는데요. 동반 공연 제의로 보고 싶다는 말을 대신했습니다.
훈아 방송 듣고 있냐? 아, 난 이거 영상 편지 남긴 거야. 나, 어, 영남인데 다들 너 기다리고 있으니까, 아, 그동안 네가 쇼를 안 하는 바람에 내가 참 잘 먹고 살았는데 이젠 네가 나올 때가 된 것 같아. 그래서 우리 같이 한번 티비쇼를 하든가 뭐 둘이 concert를 하든가.
최근 성형 사실을 고백하며 꽃할배로 등극한 조영남.
너무 섹시하게 생겼다고 여자들이. 그래서 너무 기분 좋아요.
이 시대 최고의 로맨티스트답게 최근 애인이 있다고 깜짝 고백해 화제의 중심에 섰는데요.
어떻게 해서 그런 소리가 나가는지 모르겠어. 그러게요. 그 유도신문에 있죠. 이제 애인이 없겠어. 근데 여러 명이라서 지금 방송 들으면 기분 나빠할까 봐 조심스럽지.
이렇게 자유로운 영혼 조영남의 청춘 유지 비법, 그의 집을 가득 메운 그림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제일 좋아하는 게 그냥 그림 그리기인데 내년 팔월에 예술의 전당 전시장에서 어, 그림 전시. 그게 이제 좀 신경 쓰여.
화투와 태극기의 기본 테마는 물론 말풍선을 활용한 최신작까지 특유의 재치가 고스란히 화폭으로 옮겨졌는데요.
저 말풍선에 따라서 내가 사귀시다 하면 아, 이 고르바초프가 왜 사귀들, 사귀지들 그래? 그리고 제목을 세계 최고의 평화주의자, 피스메이커.
과거 트윈폴리오와 함께한 크리스마스 캐롤 자켓도 작품으로 재탄생될 예정.
이걸 찾아냈어. 크리스마스 캐롤. 내가 모습이죠? 어, 나야. 이거 송창식이고 윤형주고 내가 이렇게 귀여웠었어. 여기다 말풍선을 달라고.
영원한 현역 조영남이 말하는 진짜 청춘 유지 비법은 바로 젊은이들과의 소통에 있었습니다.
젊은 사람하고 놀아야 젊어진다. 그거는 철칙 같아. 그걸 나는 굉장히 꾸준히 했어요. 집중적으로. 그래서 젊게 보이는 모양이지.
고희를 바라보는 나이에도 가수로 또 화가로 문화의 중심에 서 있는 조영남. 그 열정을 응원합니다. Y-STAR 안지선입니다.